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세 후보의 선거 전략. 이번 대선에서 3파전을 이루고 있는 세 후보의 선거 전략은 각각의 정치적 성향, 지지층, 시대적 상황에 따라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기호 1번 이재명. 전략 핵심은 실용주의, 민생 우선주의입니다. 민생과 경제 이슈에 집중하고 유능한 행정가 이미지를 강조하며 SNS 및 디지털 캠페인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는 보수 통합과 안보 자유민주주의를 전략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보수층 결집과 정통 보수 대체자 이미지, 강성 발언과 이슈를 선점하고 기독교 보수 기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개혁신당 이준석. 전략 핵심은 세대교체, 합리적 중도 보수입니다. MZ세대를 타깃으로 공정과 효율을 중심한 담론을 펼치고 있으며 기성정치를 비판하고 디지털 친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세 후보의 전략을 비교하면 핵심 메시지로 이재명은 유능한 민생 해결사, 김문수는 보수 정통 계승자, 이준석은 젊은 합리적 개혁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타깃층은 이재명 중도 서민층, 김문수 60대 이상 보수층, 이준석 MZ세대와 중도 보수를 노리고 있고 캠페인 전략으로 이재명은 실적 기반과 디지털 활용, 김문수는 전통 보수 담론 강조, 이준석은 SNS 중심 소통 전략을 내세우고 있고 차별화 포인트로 이재명은 실용적 복지정책, 김문수 강한 안보 자유주의, 이준석 세대교체와 반기성정치를 내세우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상 김문수, 이준석, 이재명 세 후보의 선거 전략 비교했습니다.